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여기면 두 번째 쿠션은 저는 여기에 절반 위치, 여기를 봅니다. 여기서부터 반대로 계산해 보니까 일곱 칸이죠. 일곱 칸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여기네요. 그쵸? 여기서 보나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보나 같죠, 계산이. 그러니까 이쪽이 짧으니까 계산하기가 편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렇게 이 대 일로. 자, 이걸 이동해 볼까요? 자, 이렇게 이동합니다. 자, 두 칸이 갔어요. 그럼 어디를 맞춰야 될까요? 그래, 이 대 일이니까 싹 여기죠. 이 대 일. 여기를 쓰리 팁으로 맞추면 돼요. 절반 두께의 쓰리 팁은 이 대 일의 위치에 갑니다. 빨간 공을 여기다 갖다 놨어요. 그러면 우리는 쓰리 팁으로 쳤을 때 어디 가는지 이미 알고 있죠. 세 칸, 일 점 오 칸 여기 갑니다. 그쵸? 그런데 운 좋게 이적구가 이쪽 코너에 있어요. 방수도 굉장히 좋죠. 대충 들어가도 다 맞아요. 그러면 그냥 치면 되는 거예요. 절반 두께 쓰리 팁. 됐죠? 코너에 있는 공은 그냥 이것만 보고 치시면 돼요. 그런데 로드리게스로 계산해 볼까요? 다섯 칸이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 어때요? 똑같죠? 그럼 쓰리 팁으로 치시면 됩니다. 네. 거의 근처에 맞으면 다 들어갑니다. 같은 방법으로 한 가지만 더 해볼게요. 자, 두 칸이죠. 그럼 쓰리 팁으로 치면 여기 옵니다. 그죠? 무회전으로 치면 어디 가요? 이렇게 있을 때 사십오 도 간다고 그랬잖아요. 두 칸에 두 칸, 사십오 도. 자, 여기는 무회전, 여기는 쓰리 팁, 투 팁, 원 팁. 아시겠죠? 그럼 얘가 어디 있어도 다 맞출 수 있는 거죠. 자, 어디 세울까요? 여기 세워도 되고 저기 세워도 되고 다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다가 세워볼게요. 그러면 로드리게스로 생각하면 다섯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여기 좀 전에 뭐였었는데? 뭐였죠? 기억나세요? 모르면 다시 계산하면 되죠. 무회전, 쓰리 팁, 투 팁, 원 팁. 투 팁과 원 팁의 사이. 두께 조절합니다. 자, 절반 두, 절반 두께로 한 팁만 줄게요. 자, 그러면 득점이 되는 겁니다.